음.
음, 계속 만져주세요.
<laughs> 뭐지? 계속 만지라고. 어딜 만져? 계속 나도 계속 녹음되게. 놀랬잖아. 어제 아주 그거하게 얘기하네. <laughs> 계속 만져주세요. 어, 대박인데. 아, 이거 후진이지?
아, 후진 들어가 있어요.
아, 어쩐지. 피를 빼. 푸조 삼공공팔 룸밀러 이공공팔이야 차가?
아, 이공공팔이요. 네.
이공공팔. 순정 모니터가 그렇게 썩 좋지가 않아 가지고요. 룸밀러 모니터에다가 카존 쓰리디 어라운드뷰 시즌 투 적용해 보았습니다. 음, 무선 조그 다이얼로 이렇게 조작할 수 있었고요. 음.
끝.